따시 아저씨는 잠깐 내려서 빨리 말해.
몰라. 일, 이, 사, 팔, 이십은 일, 이, 사, 오,
일, 십, 이십.
그러니까 공약수는 일, 이, 사가 공약수지? 맞아 아니야?
네.
그 중에 제일 큰 거 최대 공약수.
바로 사입니다.
제일 큰 건 누구예요? 사요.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치? 그럼 여기서 니네가 어떤 걸 하나 알아낼 수 있냐면 얘들아 너네 사의 약수 구해볼래?
이, 일, 이, 사.
일, 우리 지금 뭐의 약수를 구한 거야?
사의 약수를
사의 약수를 구한 거야. 그치? 사가 뭐였는데? 최대 그럼 최대 공약수에 누굴 구하는 게?
공약수.
약수를 구하는 게 누구랑 똑같더라?
공약수랑
공약수랑 똑같더라. 돼, 안 돼?
네,
돼요? 돼, 안 돼?
돼요.
자, 그러면 그 밑에 이 번, 삼 번, 사 번은 니네가 해볼 거고 그 다음 옆에 넘어와서 오 번 봐. 오 번 봤더니 오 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최대 공약수가 얼마래?
최대 공약수가 십사래요.
최대 공약수가 십사라고 했지? 그때 뭐를 찾고 싶다 그랬어? 공약수. 맞아? 선생님이 아까 공약수 어떻게 구한다고 했지? 누구의 약수? 최대 공약수의 약수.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가 누구니까? 십사의 약수를 물어보는 거지? 그러니까 뭐 있어? 일, 이, 칠, 이렇게 나오는 거지.
십사.
돼, 안 돼?
돼요.
돼요. 이해가?
돼요.
자, 그 다음에 그 십삼 쪽 여기 제일 위에 보면 서로소 있어. 서로소라는 말 찾았어요?
네.
선생님 손 있는데 서로소라는 말 있어, 그치?
네.
빨간 펜으로 별표 쳐요.
빨간
빨간 펜으로 별표 쳐요.
빨간 펜으로 별표 쳐요.
자, 서로소라는 거는 두 수 사이에 최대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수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팔과 이십은 서로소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돼, 안 돼? 돼? 근데 오하고 칠은 서로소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서로소라고 할 수 있지. 왜 일의 약, 오의 약수는 일, 오지? 칠의 약수는 뭐야? 일, 칠이지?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근데 최대 공약수 겹치는 게 몇밖에 없어?
일.
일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오하고 칠은 뭐야? 서로소 될 수 있지. 맞아, 아니야?
돼요.
이하고 오는 어때요?
안 돼요.
돼요. 얘는 뭐니까 일, 이. 오는 일, 오.
일,
그러니까 서로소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그럼 니네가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게 있어. 소수끼리는 그럼 항상 서로 소겠네. 소수끼리는. 왜 소수는 뭐라고 했어? 일과 자기 자신만 있다고 했잖아. 그치?
네.
그럼 약수가 다 두 개씩이니까 겹치는 게 누구밖에 없는 거야? 일밖에 없는 거지. 돼, 안 돼?
예.
돼? 그래서 소수끼리는 항상 뭐가 된다? 서로소가 된다. 돼, 안 돼? 돼?
돼요.
어? 야, 그럼 소수끼리만 서로소야? 이랑 구는 서로소 아니야?
얘들아 여기 봐야 돼. 주, 거기 그냥 올려놔. 이랑 구는 서로소야?
아니요.
네. 아니요.
서로소야. 이는 뭐야? 일, 이, 구는 일, 삼, 구. 그래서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소수끼리는 서로소 항상 된다 그랬지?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소수가 아닌 것끼리는 이거 소수랑 소수가 아닌 거를 했을 때는 서로소야 서로소 아니야? 서로소 된다고.
네.
근데 항상 소수끼리만 서로소야? 라고 하면 그 말은 맞아 틀려?
아니요.
틀린 거야. 돼?
네.
이해가 안 가?
갑니다.
그러면 거기 팔, 구, 십 답 찾아봐. 이 봉투를 왜 두 개나 줬어? 빵꾸 났어?
터질 것 같다고 해가지고.
아, 친절하시.
음. 어, 코콘이 뭐예요?
맛있어. 맛있어.
쌤 왜 브라보콘임?
그냥 잡히는 거 주는 거야.
브라보콘이 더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카멜 카, 카메 카라멜 카라멜 맛이야.
아니, 이거 맛있어.
카라멜 맛 있는 거 아니야?
카라멜이랑 초코맛. 맛있어.
심부름꾼 뭐 먹을 거야?
아, 월드콘 없구나. 월드콘이 제일 맛있는데.
내 쿠쿠다스는?
아, 이 퍼센트 맛있겠다.
와.
아니 브라보.
아.
아니 내 쿠쿠 아.
사회에서.
니가 말을 해.
아, 그래. 먹어 먹어 먹으라고 준 거야. 아, 속상했어.
왜요?
그, 저 누나 보고 내 쿠쿠다스 사오라고 했는데 안 사왔어.
쌤 왜 쿠쿠다스 좋아해요?
부드러워서.
아.
왜? 왜 부드러운 걸 좋아해? 이빨이 없나?
아니. 됐어.
아, 말해. 뭔데?
부드러운 거면 뭐 생각나?
뭔데? 뭔데? 말해봐.
부드러운 거면 뭐 생각나?
뭐야?
아니 부드러우니까 좋아하겠지 그냥.
그니까 부드러우니까.
아니, 아니, 하라고.
왜 맞는 거야?
부드러운 무슨 생각나는데?
몰라 나도.
맛이. 부드러운 뭐 생각나는데? 브라우니 생각나.
쿠쿠다스가
그럼 다음에 쌤 쿠쿠다스 사줘야겠다.
맛있어?
응?
됐어? 답 구했어?
아니, 아니, 아, 맞다. 팔, 구십만 하는 거였지.
팔 번은 뭐야?
팔 번.
오, 막, 서로소의 오예요.
오야 X야? 오야. 구 번은?
X.
X.
서로 소냐고 물었잖아. 약수 겹치는 거 일밖에 없잖아.
오지, 얘들아, 오.
네?
안 겹치는 거요?
오라고, 오.
응? 일밖에 안 겹치면 서로 소라고.
근데 그러니까 구는 X잖아요.
그러니까 팔 번 얘기하는 거야, 조용해봐.
팔 번. 팔 번은 X지. 아, 아, 오.
구 번은
구 번 X.
X.
오야 X야?
X.
이도 되니까.
그렇지! 누구 있어 공약수가?
일, 일, 이.
일, 이.
음.
아니, 아니요.
돼, 안 돼?
해요.
십 번은?
맞아요.
맞아요.
오야 X야?
일, 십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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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안 돼?
해요.
돼요.
뒤로 넘어와봐.
왜 십일 번 안 해요?
응?
왜 십일 번 안 해요?
팔, 구십만 하랬잖아.
그래요?
응. 넘어왔어? 응?
응.
응.
자, 삼 번. 뭐하고 뭐의 최대 공약수 구하래?
음. 이십사하고 사십팔 번.
응. 이십사하고 사십팔. 뭘로 나눠져?
어,
이십사하고 사십팔, 이.
응. 이. 십이. 이십사, 그치?
음.
또 소수들로 나누자, 소수.
사. 삼.
삼, 사십이,
육, 아, 삼, 팔.
삼, 팔에 십사. 또 이, 이,
이. 사. 이.
이, 일, 이.
일. 이.
그럼 최대 공약수는 여기 있는 것만 이렇게 곱하는 거 아니야?
네.
맞아, 아니야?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우리 소인수분해 배운 것처럼 쓰면 어떻게 써야 돼? 이가 몇 번?
이가 세 번, 이의 세제곱, 삼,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사만 번 이렇게 나오는 거야.
삼.
그럼 이 세제곱이 얼마야?
육,
팔. 팔, 삼?
이십사.
이렇게 나오는 거야. 돼, 안 돼?
맞아요.
돼요? 네? 그 다음 구 번 봐봐. 누구누구 누구의 최대 공약수 구하래, 구 번에서?
구 번에서 이십, 삼십, 아니 삼십육, 칠십이, 구십.
음, 삼십육, 칠.
뭘로 나눌래?
삼이 아닌 맞는데.
맞는데?
일, 이, 십이,
십이, 이, 어, 이십사, 삼십,
이, 이, 삼, 삼십, 삼,
또?
삼, 아, 사는 아닌 삼.
팔, 십, 이,
또?
이.
이, 사, 오, 이,
또 되나?
아니야.
안 돼. 최대 공약수는 무조건 세 개가 다 돼야 돼.
음,
최소 공배수일 때만 셋 중에 둘만 돼도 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럼 최대 공약수 구하라고 했으니까 뭐야?
삼에 이,
이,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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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그래서 얼마?
십팔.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안 돼?
해요.
음.
돼? 그럼 너네 일, 이, 육, 칠 풀어봐 빨리. 일, 이, 육, 칠.
일,
일, 이, 육, 칠.
Oh my god.
음. 어?
응?
음.
응.
듣는다며.
음.
뭘 듣는다는 거야?
이천, 이천.
언제 거? 언제 거? 이거? 지난 시간에 한 거?
응. 네.
화요일 날?
아, 네.
뭐야 뭐야.
여기 안으로 들어간다.
아, 어지러워. 일 번 답 뭐야?
일 번은 십사.
십사.
그치, 이, 칠에 십사. 그치? 이 번은 라준아?
사.
이 제곱.
어, 이의 제곱이어서 사.
사.
육 번은 준혁아?
육이요.
응, 이, 삼은 육. 칠 번은 민서야?
구.
구지, 구. 응. 자, 됐어요?
음.
네? 그럼 최대 공약수를 얘들아 이렇게 나눗셈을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고, 돼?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구할 땐 이렇게 구하는 거야. 거기 봐봐. 십삼 번 봐봐. 십삼 번 누구와 누구의 최대 공약수 구하래?
오십육하고 구십팔.
어. 그럼 오십육부터 생각해봐. 소인수분해하면 오십육 소인수분해하면
어.
뭘로 나눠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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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팔, 이, 일, 사, 이, 칠,
이. 이.
더 안 되네?
네.
그럼 뭐의 제곱?
이의 세제곱.
네 개 제곱. 음, 칠.
곱하기 구십팔은?
어, 사로. 아니, 아니, 아니.
소수로 소수로 이, 이
칠, 칠, 칠.
사, 구,
칠.
맞아?
네.
그럼 이 곱하기 칠의
칠에
칠의 이제곱.
제곱. 자, 돼?
음.
네.
되는데 이랬을 때 최대 공약수는 어떻게 구하냐? 자, 요렇게 서로 똑같은 애들이 나오잖아. 맞아, 아니야? 밑이 똑같은 애들. 뭐가 똑같은 애들?
밑.
밑. 얘는 밑이 뭐로 똑같아?
이.
이. 얘는 칠.
제.
얘네들이 커플이야, 커플. 커플 중에 대표만 나와. 누가 대표냐?
쌤이랑 바보텐스.
어, 뭐 누가 대표냐면, 야, 최대 공약수에서는 누가 대표냐면 더 작은 게 대표야.
어, 어라고 했어.
돼, 안 돼? 둘 중에 그럼 누가 대표로 와야 돼?
돼요.
이,
이.
얘는 누가 더 대표로 와야 돼?
칠.
그래서 이, 칠에?
사.
십사.
응, 이게 최대 공약수야. 돼, 안 돼?
돼.
이해가?
음.
됐어?
에.
자, 그러면 십오 번도 봐봐. 아, 십육 번 봐봐, 십육 번.
십육 번 봤니?
네.
누구누구 누구 하래?
십사, 십사, 사십구,
십사, 사십구, 육십삼.
육십삼.
자, 그럼 십사네. 이, 칠에 십사네. 그럼 바로 나왔네.
네.
뭐 곱하기 뭐야?
칠, 칠 곱하기 칠.
이 곱하기 칠.
사십구는?
칠의 두 제곱.
칠 곱하기 아, 칠 제곱.
칠의 제곱. 칠, 칠에 사십구니까, 그치?
네.
네.
육십삼은?
칠의
칠, 구.
칠, 구, 육십삼이니까 구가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네?
일.
네.
얘들아, 이거 봐봐. 나 봐봐. 이렇게 쓴 이유가 있어. 짝수 찾으려고 하니까 밑이 같은 애들끼리 한 줄로 같이 써야 돼.
네.
돼, 안 돼?
아야.
일부러 선생님이 이렇게 쓴 거야. 돼, 안 돼? 돼?
네요.
어, 이 줄 안 맞췄으면 틀리는 거야. 알겠지?
네.
그럼 최대 공약수 구하라고 했지, 너네한테. 맞아?
네.
선생님 최대 공약수 어떻게 구한다 했어? 커플 중에서 나온다고 했지, 대표가.
네.
네.
그럼 얘네들은 커플이 돼 없어? 있어, 없어? 짝이 없어.
없어요.
돼, 안 돼? 얘는 짝이 없어. 얘는 아, 있네. 무조건 다 있어야 돼. 돼, 안 돼? 하나라도 없으면 커플 안 되는 거야.
음, 음.
됐어? 그러면 대표는 누가 나와?
칠.
음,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칠이야. <coughs> 됐나?
네.
예.
왜 안 돼?
칠이요.
좀 어려우니까 십오 번 하나 더 해볼까?
십오 번.
어, 육십, 팔십사, 백이십. 돼? 돼, 안 돼? 자, 육십은 최소공배수, 이거 소인수 분해하면
돼요. 사.
사는 소수가 아니라니까.
네.
이, 삼십, 삼, 십, 이, 오.
이.
뭐야? 이에? 불러 얘들아. 이에?
이
제곱,
세제곱.
제곱 제곱.
제곱이야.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여기까지. 그치? 팔십사는 이,
이.
사, 이, 사십이, 이, 이십일, 삼, 칠.
이, 삼. 그럼 줄 어떻게 써야 돼?
이 제곱
이의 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삼 대 칠.
여기다 써야지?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
응.
짝이 맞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백이십, 이, 이, 삼, 이. 그러면 이의 몇 제곱?
세제곱.
곱하기 곱하기
삼, 오.
맞아? 맞아, 아니야? 자, 그럼 최대 공약수 구해야 되잖아.
맞아요.
맞아, 아니야?
맞아요.
어떻게 한다고? 커플이 돼야지 짝을 맺을 수 있다고, 그치?
네.
다 있어야 돼. 다 있어야. 다 있어야 커플이야. 그럼 여기는 커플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얘도 안 돼.
안 돼요.
그치? 그러면 여기선 대표 누가 나와? 이 셋 중에 제일 작은 애가 누구야? 이의 제곱. 돼, 안 돼?
이,
돼? 여기선 제일 작은 게 누구야?
돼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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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 삼, 십이가 최대 공약수야. 돼?
네.
쉬워, 어려워?
어려워, 아니, 쉬워요.
쉽지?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가요.
가요?
음.
이해 가요?
네.
어?
가요.
야, 그러면 얘들아, 니네 거기 십오 쪽에 있는 것까지 싹 다 풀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지금 풀 수 있어요.
아니, 지금 말고요.
지금, 아니, 예?
지금 풀 수 있어요.
다요?
네.
아.